심플리 easy delicious. 여러분들 심플리님 얼굴 보셨죠? 심플리 easy delicious님 채널이거든요. 여기를 보면은 업로드한 동영상 해가지고 한 줄로밖에 없죠. 그죠? 영상이 41개라고 했는데 6개가 들어가 있고요. 첫 화면에 홈의 두번째 화면에 6개 들어가 있고 총 12개 영상만 떠 있어요. 첫 화면에서 볼 수 있는 게 6개밖에 안 되고요. 홈에서 볼 수 있는 영상 수가 12개예요. 즉 뭐냐면 섹션 분리를 안 하셨다는 얘기예요. 여기에 섹션 분리 해놨으면은 5개씩 3개, 4개를 해놓으면은요, 4개면 벌써 20개 영상이 초기 화면에 뜨거든요. 그러니까는 섹션 분리를 해야 될 것 같아요. 재생 목록에서 이제 noodle dish, 한국 음식, 건강 음식 또 뭐 이렇게 분리가 돼 있네요. 그죠? 라이브 스트림은 실시간 방송. 여기에다 업로드한 동영상 해놓고요. 인기 동영상 그리고 그 요리를 아까처럼 분리시킨 거 섹션을 해서 올리면 사람들이 한눈에 영상을 한 20개 이상 볼 수 있어요. 그러니까 그렇게 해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이렇게 해서는 사람들이 너무 영상 볼 게 없어요. 자, 그래서 심플리 이지님 영상 한번 볼게요. 만드시느라 고생했네요. 그죠? 요거로 실망하셨네요. 네, 그 심플리님 오늘 그 승인 방송 하셨는데 제가 못 들어가 봤어요.
일반 구독자님 또 예전에도 아시는 분도 있겠지만 많이들 영상을 이제 이렇게 하시는 분들은 한 영상.
자, 여러분들 많이 축하해 주세요.